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첫째 항도 양수고 공비도 양수입니다. 그랬을 때 어, 주어진 식을 A하고 R, 첫째 항하고 공비로 다 바꿔보면, 자, 처음 식은 A 곱하기 에이알의 사 승, 이 값이 구다. 그러니까 A제곱 R의 사 승이 구고, 얘는 에이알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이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인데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그냥 플러스 삼 해서 그냥 삼이라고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에이이 곱하기 에이육, 그러면 이건 에이알 곱하기 에이알의 오 승. 그럼 이건 A제곱 곱하기 R의 육 승이고 에이알의 삼 승이 육이라고 할 수 있죠. 자, 그러면 에이알의 삼 승은 에이알의 제곱 곱하기 R입니다. 근데 이 값이 삼이라고 했으니까 공비가 이가 되고, 공비가 이면 공비가 이면 이게 사에이가 삼이니까 A는 사분의 삼이네요. 자, 첫째 항하고 공비가 구해졌을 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은 팔에 A 곱하기 에이알 플러스 에이알의 제곱 곱하기 에이알의 삼 승이죠. 그럼 이 값이 A제곱 R 플러스 A제곱의 R의 오 승. 그럼 이거 A제곱 R로 묶으면 일 플러스 남는 게 R의 사 승만 남겠네요. 자, 앞에 팔 곱하기 A제곱하면 십육분의 구 곱하기 R 들어가고요. 그 다음 일 플러스 이의 사 승. 약분해보면 팔, 이 다 약분돼서 분모 십육이 없어지고요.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이의 사 승 하면 십칠. 따라서 십칠 곱하기 구 한 게 정답이 되겠네요. 십칠 곱하기 구 하면 칠, 구, 육십삼에 백오십삼이 정답이 됩니다. 정답은 일 번이네요.